중학교 3학년 1학기 개념수학 그 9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A와 B가 모두 양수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있죠. 이렇게 둘 다 루트가 있을 때는요, 그냥 바로 합쳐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 있죠? 둘 다 루트가 있습니다. 그냥 합쳐서 계산하시면 되죠. 루트 2 곱하기 3, 결과는 루트 6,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요. 나누기는 분수를 고쳐서 그 다음 합치면 됩니다. 즉 루트 A 나누기 루트 B는요, 루트 B분의 루트 A가 되고 합쳐서 루트 B분의 A. 그래서 예를 들면 루트 2 나누기 루트 3은요, 합쳐서 그냥 루트 3분의 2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얘기죠. 간단히 그 관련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루트 3 곱하기 루트 5죠? 루트 한꺼번에 씌우고요. 그냥 곱하시면 됩니다. 5, 3, 15. 루트 15가 되고요. 두 번째, 루트 2 곱하기 루트 18입니다. 합쳐서 2 곱하기 18이니까 36이죠? 그런데 루트 36은 6과 같죠? 왜냐하면 36은 6의 제곱이니까 제곱과 루트 없어져서 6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냥 루트가 3개가 곱해져 있다 하더라도 합치면 됩니다. 루트 2 곱하기 3 곱하기 7과 같기 때문에 루트, 자, 곱하시면 됩니다. 루트 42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네 번째 보겠습니다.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당황하지 마시고요. 마이너스 그냥 놔두시고 나머지 합쳐주시면 됩니다. 루트, 자, 3 곱하기 3분의 5 곱하기 5분의 2. 자, 그 분수의 곱하기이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하죠. 자, 3 약분되고요. 5도 약분되고요. 2만 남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있는 마이너스 유지가 되고요. 루트 안쪽에는 2만 남아있죠. 결과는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나누기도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1번 루트 6분의 루트 12죠.
합치면 루트 6분의 12, 그래서 약분되죠? 루트 2 이렇게 계산이 가능한데요. 이런 경우는요, 우리가 이제 앞으로도 계산을 하겠지만 루트끼리는 약분이 가능합니다. 즉 이 상태에서 똑같이 루트 루트이기 때문에 약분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6, 1은 6, 6, 2, 12. 결과는 루트 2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가볼게요. 얘는 역시 나누기니까 분수를 고치죠? 루트 2분의 루트 18이고요. 합쳐서 루트 2분의 18 약분하시면 루트 9가 나오고요. 9는 3의 제곱이니까 제곱과 루트 없어져서 결과는 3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3번도 보겠습니다. 자, 나누기입니다. 분수를 고칠 건데요. 플러스와 마이너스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고요. 루트 21분의 루트 14가 되죠. 이번에는 루트끼리 그냥 바로 약분해 볼게요. 둘 다 루트 루트니까 약분이 가능합니다. 자, 7, 2, 14, 7, 3, 21. 그럼 결과는 마이너스 루트 3분의 루트 2인데 합칠 수 있죠? 루트 3분의 2 이렇게 계산이 가능합니다. 다음에 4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4번. 일단 루트 5분의 루트 13이고요. 얘는 곱하기를 고치면 루트 15분의 1이거든요. 1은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도 아무 문제가 없죠. 그렇다면 전부 다 루트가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이렇게 루트 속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5분의 3 곱하기 15분의 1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이 안에서 또 약분이 되겠죠? 자, 3과 15 약분됩니다. 자, 3, 1은 3, 3, 5, 15. 자, 결과는요. 루트 이렇게 있고, 자, 5 곱하기 5죠? 25분의 분자는 1입니다. 그런데 25분의 1은요. 뭐의 제곱입니까? 5분의 1의 제곱과 같죠. 그래서 제곱과 루트 없어져서 알맹이만 나오죠. 결과는 5분의 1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자, 루트를 계산할 때 상당히 중요하고 기본적인 내용인데요. 자, 뭐냐면 자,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입니다. 자, 근호 안에, 즉 루트 안에 있는 수가 어떤 제곱인 수가 있으면, 즉 제곱수가 있다면 얘를 바깥으로 꺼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냐면 루트 12 같은 경우는요. 루트 12는 4 곱하기 3이다 라고 가능하고, 아니면 루트 6 곱하기 2도 가능한데, 우리는 어떤 걸 취해줘야 되냐면 제곱수가 있게 만들어 주셔야 되죠. 4는 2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6이나 2는 제곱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는 변형을 하더라도 바깥으로 꺼낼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제곱수 곱하기 뭐 이런 형태로 만들어서 4가 제곱수이기 때문에 얘는 2의 제곱이죠. 곱하기 3입니다. 그렇다면 얘는 제곱이 없어지면서 2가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죠. 이렇게 나오면서 뭐가 되냐면 나와서 2가 되고요. 남아있는 것은 루트 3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루트 12는 2루트 3으로 바깥으로 뺄 수가 있거든요. 굉장히 기본적이고 중요한 내용입니다. 두 번째, 근호 밖에 있는 양수는 제곱을 해서 근호 안으로 넣을 수 있다. 얘와 반대되는 개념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2루트 3은요. 2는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2의 제곱이 돼서 들어가고요. 원래 있었던 곱하기 3이 있죠. 그래서 얘는 4기 때문에 4, 3, 12. 그래서 2루트 3은 루트 12다 라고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자, 지금 배운 내용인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루트 27이 있습니다. 얘는요, 9 곱하기 3이라고 볼 수가 있죠. 여기서 9는 3의 제곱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오면 3이 되고요. 남아있는 루트 3 이렇게 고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마이너스 루트 50입니다. 마이너스는 그냥 유지가 되고요. 50은 제곱수 곱하기 뭐의 형태로 고친다면 바로 25 곱하기 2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계속 유지가 되고요. 25가 나오면 5가 되고요. 남아있는 루트 2 이렇게 고칠 수가 있습니다. 자, 3번도 볼게요. 얘는 자, 49는 7의 제곱이죠. 그래서 49가 바깥으로 나오면 7이 되고요. 분자는 계속 남아있어서 루트 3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4번도 보겠습니다. 얘는 81이 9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바깥으로 나와서 9가 되고요. 분자는 그냥 그대로 루트 10 이렇게 고칠 수가 있죠. 자, 이번에는 다음 수를 루트 a 또는 마이너스 루트 a의 꼴로 나타내시오. 즉 루트를 한꺼번에 다 씌우라는 얘기죠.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 루트 바깥에 있는 2를 안으로 집어넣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루트 이렇게 놓고 2가 안으로 들어가면 2의 제곱 4가 되고요. 곱하기 5죠. 그래서 얘는 루트 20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2번 보겠습니다. 2번은 분자는 루트인데 분모인 5는요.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루트 5의 제곱, 그래서 25가 되고요. 한꺼번에 이렇게 루트를 씌워준다면 바로 25분의 2 이렇게 가능합니다. 다음 3번 보겠습니다. 얘도요. 루트 한꺼번에 이렇게 씌워주면 3이 안으로 들어가면 3의 제곱 9가 되고요. 곱하기 2분의 3입니다. 그럼 얘는 그냥 계산해 주시면 되죠. 루트 2분의 9, 3, 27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다음에 4번 보겠습니다. 마이너스는 안으로 못 들어갑니다. 마이너스 그냥 바깥에 놔두시고요. 루트 2가 들어가면 제곱이 되니까 4가 되고요. 곱하기 6. 그래서 결과는 마이너스 루트 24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분모의 유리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내용이 뭐냐면 우리가 분수 중에 분모에 루트가 있는 경우는요. 분모의 루트를 우리가 없애주죠. 즉 분모와 분자에 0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 분수의 성질이죠. 분수의 성질입니다. 자, 같은 수를 곱해서 분모를 유리수로 고치는, 즉 루트가 없어지도록 고치는 것을 분모의 유리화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뭐 루트 2분의 루트 3이 있다 칩시다. 이런 경우는요, 우리 수학에서 앞으로 그 분모에 있는 루트를 없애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수의 기본 성질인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할 수 있죠. 그래서 누굴 곱할 거냐면 루트를 없애기 위해서는 제곱이 필요합니다. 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은 두 수의 곱이죠. 그래서 얘와 똑같은 루트 2를 분모 분자에 곱해줍니다.
자, 그러면 분모는 루트 2의 제곱이 되니까 제곱과 루트가 없어져서 2가 되겠고요. 분자는 그냥 계산 루트 6입니다. 이렇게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서 분모의 루트를 없애주는 이런 과정을 우리는 분모의 유리화라고 합니다. 그래서 분모를 유리화하는 방법으로서 분모에 있는 루트와 똑같은 루트를 분모 분자에 곱해서 분모의 루트를 없애주는 과정. 이 방법이 바로 분모를 유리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배운 내용으로 분모를 유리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루트 5분의 1이 있습니다. 자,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곱해서 루트를 없애줘야 됩니다. 제곱이 되게 하려면 루트 5와 똑같은 루트 5를 곱해주죠. 자, 그렇다면 분모는 루트 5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5가 되고요. 얘는 1은 곱하나 마나니까 루트 5. 이렇게 고침으로써 분모를 유리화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루트 7분의 루트 3인데요. 분모 분자에 뭘 곱합니까? 얘와 똑같은 루트 7을 곱해주죠. 그렇다면 분모는 7이 되고요. 분자는 루트 21이 된다라고 보는 거죠. 다음에 3번을 보겠습니다. 얘는 자, 3 루트 15분의 루트 5인데요. 자, 역시 분모 분자에 똑같이 루트 15를 곱해주죠. 자, 그렇다면 얘는 3 곱하기 얘들 곱해서 15가 되고요. 얘는 루트 곱하면 얼마입니까? 5, 25, 75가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는 45분의 루트 75인데요. 여기서 끝나시면 안 되고요. 이런 경우는 45분의 자, 75는요. 75는 25 곱하기 3과 같죠. 그래서 25는 5의 제곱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나오면 5가 되고요. 남아있는 루트 3이겠죠. 자, 이 부분 이해가 되십니까? 앞에서 배웠었던 루트 안에 있는 제곱수를 바깥으로 꺼집어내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꺼낸 다음에 5와 45가 약분되죠. 5, 1은 5, 5, 9, 45. 그래서 결론은 9분의 루트 3이구나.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얘는 사실 다른 방법도 있죠. 자, 그 다른 방법 한번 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방법이 뭐냐면 얘는요, 선생님이 아까 앞에서 이야기할 때 뭐라고 했냐면 루트끼리는 약분도 가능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약분시켜주는 게 편합니다. 자, 5, 1은 5, 5, 3, 15. 그렇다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분모는 3 루트 3이고요. 분자는 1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분모를 유리화 시켜주면 되겠죠. 자, 분모 분자에 역시 루트 3을 곱해줍니다. 그렇다면 분모는요, 3 곱하기 얘네들 곱하면 3이 되죠. 분자는 루트 3이고요. 그래서 최종 결과 9분의 루트 3이다. 이렇게 계산하실 수가 있죠. 아까랑 결과가 똑같죠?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이거 잘 알아두시면 편하게 써먹을 수 있습니다. 자, 같은 차원에서 마이너스 루트 20분의 5가 있는데 얘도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분모 분자에 루트 20을 곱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루트 20을 보는 순간 아, 20은 4 곱하기 5구나 판단하시고 4는 제곱수니까 바깥으로 나올 수가 있죠. 나오면 2가 되고요. 남아있는 루트 5입니다. 분자는 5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유리화를 시켜주면 되니까 분모 분자에 루트 5만 곱해주시면 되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유지가 되고요. 자, 2 곱하기 얘는 둘 곱하면 5가 되고요. 분자는 5 루트 5. 그런데 또 뭐가 보이십니까? 5가 약분되죠. 그래서 최종 결과 마이너스 2분의 루트 5 이렇게 계산이 가능합니다.